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10시 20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흐리네요. 오늘 또 오후에 잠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도 있고요. 아, 이제 비가 싫은데요. <laughs> 비 소식이 계속 있습니다. 다행히 아침 저녁으로 밤으로 찬바람이 불어줘서요. 아이들이 약간씩 물이 들어갑니다. 여기 바깥에 둔 아이들이 확실히 물이 잘 든다는 거를 이렇게 실감을 하고 있는데요. 그 하우스 안쪽 보다가 바깥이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듭니다. 이렇게 단추 모양의 이렇게 <laughs> 올펫은 제가 이틀 전에 이렇게 밖에 두었고요. 아직은 그닥 물은 많이 안 들었지만 이렇게 잎장이 많이 단단해지고 모아졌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희성도 밖에 꺼냈더니 확실히 물듦이 다릅니다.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고요. 확실히 물이 예쁘게 물든 아이들을 여기 오시는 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물이 빠지고 하니까 영 이렇게 <laughs> 손이 안 가시나 봐요. 근데 희성이 최근에 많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여기 자그만하게 분채 이렇게 심어둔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 노마입니다. 노마를 이렇게 작은 토분에 얘도 약간 뭐 잘 무너진다고 해서 물을 아끼면서 이렇게 밖에 두었더니 물듬이 그 안쪽에 노마보다가는 확실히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노마. 그리고 제가 키우던 그 원콜도 심었고요. 이렇게 작은 꽃화분에 이렇게 요거는 은설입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밑에 아리엘도 제가 가지고 온 지 좀 꽤 오래됐습니다. 너무 푹 퍼져서 예쁘지 않아서 그동안 많이 보여드리지 않았는데 제가 다시 분갈이를 하고 많이 다져졌습니다. 아리엘도 판매 가능합니다. 이렇게 4개가 있고요. 개당 5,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잇꽂이한 여기 발디고요. 원래 판매하는 발디입니다. 아, 여기 너무 지금 예쁘게 물들었네요. 그리고 라일락 잇꽂이, 그리고 여기 석연화, 옛날 석연화입니다. 이렇게 난 화분, 못 쓰는 화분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계속 잎장이 석연화 요런 아이들이 자꾸 또 정이 갑니다. <laughs> 석연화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도 물 좀 들라고 이렇게 밖에 두었던 아이들입니다. 아, 도테랑도 조금 물들었네요. 며칠 전보다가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오늘 노블레드입니다. 노블레드 이렇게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제 여기 비아옥 꽃이 피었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아직 햇살이 비추지 않아서 완전히 펴지진 않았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요 안쪽에도 이렇게 꽃술이 있고요. 정말 예쁘죠. 화려하고요. 비아옥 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흐리고 낮 기온이 27도까지는 올라가는데 아침에 물을 줬습니다. 또 물이 빠진다고 조금 웃자란다고 물을 안 주니까 요런 아이들은 또 힘이 없더라고요. 또 물을 줘야 또 단단하게 잎을 다뭅니다. 참 물의 역할이 퍼지게도 하지만 또 다물게도 하기 때문에 날씨를 봐가면서 이렇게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하루나 이틀 뒤에 날씨까지 이렇게 보시고 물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해진 다음에 저녁에 주는 게 더 좋은데 어제 깜빡했네요. 오늘 아보카도 크림 군생입니다. 며칠 만에 물이 예쁘게 들었죠. 얘가 굉장히 물듦이 약간 늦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들었습니다. 오늘 12,000원이고요. 파이어필라도 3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로라도 있고요. 부영이도 많이 나갔습니다. 부영이도 오늘 이렇게 아침에 물을 줬습니다. 여기 물이 고였는데 햇살이 뜨지 않아서 지금 그냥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뿡뿡이로 털어줘야 될 것 같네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작은 포트 3,000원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물을 다 주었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입니다. 여기 용월 목대도 있고요. 용월 목대가 있습니다. 용월. 요즘 아메치스가 예뻐지죠. 아메치스는 초봄, 가을에 오히려 색감이 조금 흐릿한 게 보기가 예쁘지 않는데 오히려 여름에 예쁩니다. 여름에 요 계절이 가장 예쁜 아메치스입니다. 여기 빨간 포트의 아메치스 2,000원입니다. 정말 가격 좋죠? 2,000원입니다. 예, 굉장히 지금 목대도 많이 나왔고요. 처음에 물건 올 때 그냥 여기 화분에 딱 붙었었는데 이 정도 퀄리티에 2,000원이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여기 석연화, 여기 석연화는 제가 밖에 있는 석연화랑은 조금 약간 금기가 석연화 금하고는 다른데 조금 색감이 또 다른, 글쎄요, 자라보면 또 다를까요? 다른 석연화가 있습니다. 다음에 오팔리나도 물이 조금 들었죠. 오팔리나 3,000원입니다. 이렇게 물이 약간씩 들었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단단하고요. 튼실하더라고요. 오팔리나 3,000원, 온슬로도 있고요. 맥킨토시 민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조금 보기 드물죠. 요즘 보기 드문 맥킨토시 민 3,000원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펌킨 3,000원이고요. 이렇게 얘는 조금 많이 <laughs> 덴트라잼인데 푸른둥이입니다. 아직 이렇게 덴트라잼 있고요. 이렇게 러우 군생은 물이 빠졌다가도 굉장히 빨리 물이 드는 러우가 그렇습니다. 물이 굉장히 빨리 들고요. 얘들도 꾸준히 인기가 있는 여기 매장에서 인기가 있는 다육입니다. 큐빅도 많이 자랐고요. 큐빅도 가성비가 좋은 큐빅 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시트리나는 다 품절이 됐고요. 뮤즐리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쪽 아이들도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바이오필라, 목둥이 바이오필라 있습니다. 그리고 마디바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대품 라울들도 아침에 물 저으러 물을 듬뿍 주었네요. 약간 웃자란기는 있지만 또 여기서 물을 멈추면 또 안 되니까 또 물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싱그럽고 예쁩니다. 라울이 품종이 조금 다르죠. 이렇게 라울이 다릅니다. 이렇게 다르고, 여기는 굉장히 자구가 많은 나나 호꾸미니가 있고요. 가격도 착하죠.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나나 호꾸미니, 그 다음에 라일락, 목대 라일락 있습니다. 제가 목대 이렇게 조금 요쪽에 갈라진 그 라일락을 제가 한 포트를 토분에 심었거든요. 저 밖에 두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여기 4,000원 올페트 하나 남아 있고요. 여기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는 8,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이거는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 3,000원입니다. 자구도 많고요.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런 물건이 항상 농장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하신 분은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밖에 가기 전에 참 여기 제가 블루 서프라이즈랑 스노반이랑 제가 키우던 거 밭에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모둠을 심어 봤습니다. 이렇게 심어 봤고요. 여기 아이들도 물이 많이 빠졌었는데 약간씩 들었고요. 아, 프리린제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캉캉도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예쁘게 물든 아이가 이거는 브레이브고요. 브레이브. 그 다음에 이쪽에 플로리디티 이렇게 있습니다. 또 물고픈 아이는 또 좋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맥킨토시 미인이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맥킨토시 미인입니다. 얘도요. 얘도 맥킨토시 미인이고요. 이렇게 멘도사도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그 전에 얼마 전에 이렇게 요 땄었잖아요. 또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멘도사. 멘도사도 약간 물 들어가네요. 이게 제가 키우고 있는 오래된 라일락입니다. 원래 목대가 긴데 제가 심으면서 자꾸 길게 빼놓고 목대를 빼놓고 심으면 흔들리기 때문에 좀 깊숙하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살아났죠? 이게 라일락이고요. 뉴엔의 진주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오팔리나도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오팔리나. 백봉도 이제 하엽도 지지 않고요. 이렇게 예쁘게 잎장도 올라가고 살도 찌고 있습니다. 백봉. 그리고 이쪽에 홍미인도 있고요. 얘는 월미인입니다. 월미인. 양진도 있고요. 아마빌레. 이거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여기도 러우도 얘는 어제 저녁에 라울하고 물을 주었습니다. 조금 모자라서 물을 조금 아꼈었는데 또 안 되더라고요. <laughs> 또 안 돼서 물을 줬습니다. 날씨가 선선하기 때문에 또 물을 주고 싶더라고요. 또 온도가 올라가면은 물 주기가 약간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또 주었고요. 여기에 있는 더스티 로즈 하나는 뺐습니다. 얘 지금 자구도 나오고 어제 빼다가 지금 잎장도 떨어뜨렸는데 너무 지금 복잡해서 제가 여기에 있는 더스티 로즈는 하나 뽑았습니다.
이렇게 여기 얼큰이 해리 왓슨도 아침에 물을 주었고요. 이렇게 커도 잎장이 뿌리는 물을 원하기 때문에 물을 줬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또 자랐다고 물을 또 안 주면 오히려 제가 작년에도 보니까 또 더 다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네요. 날씨가 선선해서 좋습니다. 이 하올야 잎장 끝에 이렇게 분홍빛으로 물들어가죠. 여기 이거는 핑크루비 벤바디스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벤바디스 군생도 4개 있습니다. 4개. 이렇게 벤바디스 군생 6,000원입니다. 6,000원입니다. 예, 라자가 너무 웃자라서 제가 요런 풀분을 요렇게 낮은 풀분을 사서 다 이렇게 분작업을 했습니다. 흙도 그 네모난 포트에 거의 상토에 심겨져서 잎장은 넓고요. 그 바람이 통할 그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낮은 분에 심고 다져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다져지는지 중간중간 보여드릴게요. 여기 라즈베리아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어제 제가 이렇게 라일락을 토분에 하나 심어 봤습니다. 이거는 목대 쪽에 이렇게 약간 상처가 있어서 목대는 괜찮은데 그래도 판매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심어 봤네요. 토분이 비어서 이렇게 라일락 같은 경우에 여름 보내기에 이런 토분이 비어 있으면 이렇게 조금 다져서 다음 해에 봄에 예쁜 화분으로 옮겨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저쪽 라일락을 다 그렇게 키웠거든요. 요렇게 뭐 밑에는 잎꽂이들이 있고요. 이렇게 라일락, 여기는 뭐 집시금 요런 아이들 포트에 심고 지금 살짝 내린 비를 맞추려고 지금 이렇게 밖에 두었습니다. 밖에 두었고 이렇게 바퀴 피듬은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홍시 영린이 있고요. 얘들은 이제 조금 이따가 비가 오면은 비가림을 할 생각입니다. 아직 밑에 삽목판이 젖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창들은 지금 뭐 성장도 하지만 굉장히 창들이 물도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색감은 이 색감대로 다르고요. 이렇게 성장하면서 물이 또 빠졌다가 또 기온차에 의해서 이렇게 곱게 물들어가네요. 이렇게 창들이 무한 성장을 합니다. 이렇게 요거도 프리린제입니다. 아메스트로가 굉장히 많이 자랐죠. 물도 예쁘게 들었습니다. 이렇게 아메스트로. 그리고 제가 또 밭에서 뽑아서 이렇게 요런 분을 사서 많이 옮겼습니다. 블랙킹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16cm 이상 되고요. 블랙킹입니다. 이렇게 라인이 진한 아이도 있고요. 약간 한엽스러운 아이도 있고, 밭에서 뽑아서 심어서 지금 흙먼지가 많습니다. 비를 살짝 맞춰주고 싶은 마음이네요. 이렇게 이것도 프로포즈, 제가 키우던 아이 다시 심어서 얘는 뿌리를 봐서 바로 저면을 했습니다. 뿌리를 봐서 저면을 했고요. 얘도 자구된 도감마리아 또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핑크도 있고요. 이렇게. 네, 날씨가 흐리지만 간간히 이제 또 햇살이 조금씩 보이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